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성경읽기를 찾아왔는데요. 오늘 읽어볼 성경구절은 바로 이 역대상 27장을 읽어볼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은 27장인 곳까지니까 여기까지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가문의 오두머리와 전부장과 백부장과 왕을 섬기는 관원들이 그들의 숫자대로 반이나 누이니, 각 반열이 2만 사천 명씩이라, 1년 동안 달마다 들어가며 나왔으니, 첫째 달 반의 반장은 삽다엘의 아들 야소부하미오, 그의 반에 2만 사천 명이라, 그는 베레스의 자손으로서 첫째 달 반의 모든 지휘관의 우두머리가 되었고 둘째 날 반의 반장은 아호, 아호와 사람 두대요 또 미글루시 그의 반의 반, 반의 주장이 되었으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명이요 셋째 날 군대의 지휘관은 대제사장 여우야다의 아들 부, 부나야요 그의 이만 사천명 이더라 그의 반은 이만 사천명 사천명이라 이브나야는 삼십명 중에 용사요 삼십명 위에 있으며 그의 반 중에 그의 아들 암미사바시 있으며 넷째 달 넷째 지휘관은 요압의 아오 아사일이요그 다음은 그의 아들 스바자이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오 다섯째 날에 다섯째 지휘관은 이스라 사람 사무신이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오 여섯째 날 여섯째 지휘관은 드고와 사람 이스 있겠... 스의 아들이 아들이라+ 인, 아들이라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일곱째 달 일곱째 지휘관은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달론 사람 헬레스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여덟째 달 여덟째 지휘관은 세라족 속후사 사람. 1 0계인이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아홉째 달에, 아홉째 달, 아홉째 지휘관은 베냐민, 자손, 아니아도 사람, 아비에슬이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열째 달, 열째 지휘관은 세라족속 느도바 사람, 마하레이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11째 달, 11째 지휘관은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바라돈 사람, 브, 나야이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12째 달, 12째 지휘관은 우니엘 자손에 속한 느도바 사람 헬덴 헬덴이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었더라. 이스라엘 지파를 관할하는 자는 이러하니라. 루벤 사람의 지도자는 시그리의 아들 엘리에셀이오 시몬온 사람의 지도자는 아 마가의 아들 스바디아요. 레위 사람의 지도자는 그모엘의 아들 하사비아요. 아론 자손의 지도자는 시독이요. 유다의 지도자는 다윗의 형 엘리후요. 이스라엘의 지도자는 마가엘의 아들 오물리요스불론의 지도자는 오바디아의 아들, 이스마, 야요. 납달, 리의 지도자는 이스라엘의 아들, 예레, 예모시오 에브라임 자손의 지도자는 아사시아의 아들, 호세아요. 호세아요. 문하세 반, 반지파의 지도자는 부다, 부다야의 아들 요엘이요. 길르앗에 있는 문하의 반지파의 지도자는 스가리아의 아들 이또요 베냐민의 지도자는 아브넬의 아들 야시엘이요. 다는 여로함의 아들 아사렐이니, 이들은 이스라엘 지파의 지휘관이었더라. 이스라엘 사람 20세 이하의 수요는 다윗이 조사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사람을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라 하셨습니다. 수루야의 아들 요압이 조사하기를 시작하고 끝내지도 못해서 그 일로 말미암아 진노가 이스라엘 왕에게 임한지라, 그 수요를, 그 수요를 다윗 왕의 역대 주리하게 기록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다엘의 아들 아스마 벳은 왕의 곡간을 맡았고, 우스다야의 아들 요나다는 밭과 성읍과 말과 망대의 곡간을 맡았고, 금 클루브의 아들 에스리는 밭 가는 농민을 거느렸고 라마 사람 심무이는 포도원을 맡았고 스스밤 사람 십디, 삽디는 포도원의 소산 포도주 곡간을 맡았고 개델 사람 발 하나는 평야의 감람나무와 뽕나무를 맡았고. 요아스는 기름 곡간을 맡았고 사론 사람 시들에는 사론에서 먹이는 소떼를 맡았고 아들레의 아들 사스은 골짜기에 있는 소떼를 맡았고 이스마엘 사람 우빌은 낙타를 맡았고 메르노 스 사람 에드야는 나귀를 맡았고 하갈 하갈스 사람 야시스는 양떼를 맡았으니 다윗 왕의 재산을 맡은 자들이 이러하였더라. 다윗의 숙부 요나다는 지혜가 있어서 아들 여 지혜가 있어서 모사가 되어 서기관도 되었고 학모니의 아들 여히엘은 왕자들의 수종자가 되었고 아히도엘은 왕의 모사가 되었고 아렉 사람 후세는 왕의 벗이 되었고. 이브나야의 아들 여호야다와 아비달은 아히노벨의 뒤를 이었고 요압은 왕의 군대 지휘관이 되었더라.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이 역대상 27장을 읽어봤어요. 그럼 오늘은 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내일도 어, 성경 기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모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그럼 모두들 안녕.